저희 집 봄 베란다입니다. 어제 열심히 청소를 하고 재배치를 했어요. 거실에 있던 제라들 다 베란다로 데리고 나왔습니다. 거실에는 너무 따뜻해서 웃자라는 것 같아서 베란다로 가지고 나왔어요. 이렇게 이거는 골드 스테아인데 꽃이 너무 예뻐요. 잎도 예쁘고 너무 예쁘죠? 꼭 닭 벼슬같이 생겼어요. 또 요 꽃은요, 카프다원. 카프다원. 꽃도 예쁘죠? 이것은 달보드레. 달보드레입니다. 너무 예쁘죠? 꽃대가 두 개나 올라오고 있어요. 이렇게 양쪽에. 또 여기는 애거서스 보레. 이 꽃도 제가 너무 갖고 싶었던 꽃인데 요번에 품게 되었어요. 꽃봉오리가 이렇게 지금 곧 터뜨릴 것도 같기도 하고 이렇네요. 너무 이쁘죠, 꽃봉오리가. 또 여기 요쪽도 하나 이렇게 올라오고 있어요. 애거서스 보레. 꽃을 한번 보고 싶네요. 또 이 꽃은 커스틴. 커스틴도 이렇게 꽃봉오리가 이렇게 맺혀 있어요. 그리고 이 꽃은요, 치니체리 주빌레인데 저희 집에서 처음 피는 꽃이거든요. 네, 꽃이 꼭 장미를 닮았어요. 처음 봉우리 맺혔을 때 딱 피어나는데 장미인 줄 알았어요. 너무 이쁘죠? 이 꽃은 밤에 뜨는 무지개 밤무예요. 너무 이쁘죠, 이 꽃도.
또 여기 이렇게 꽃대가 하나 올라오고 있어요. 또 이거는 송새별. 송새별이 지금 막 꽃을 터뜨리려고 하고 있어요. 이렇게. 또 이 꽃은 메들레종도 좀 곧 피겠어요. 저번에 꽃이 딱 얼음, 꽃봉오리가 딱 얼음하고 있더니 제가 우분을 얹어줬잖아요. 그렇게 활짝 지금 고개를 들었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곧 꽃망울을 터뜨리려고 하고 있네요. 또 저희 집 데니스도 이렇게 피고 있고요. 여기 보시면 레드 판도라, 데니스도 다 져가고 있어요 지금. 그리고 이거는 해피포인트. 해피포인트가 이렇게 잔잔한 꽃들이 모여서 큰 송이를 이루어요. 이렇게 여기도 지금 꽃대가 올라와 있고요. 또 이쪽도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. 이렇게 뒤쪽이 더 예쁘네요. 이게 한 개가 아니고요. 이렇게 보면 한 개인 줄 아시지만 이거 두 개예요. 대품 하나하고 대품 하나에다가 요거 보호미가 이렇게 예쁘게 꽃을 피웠어요. 너무 예쁘죠? 이제 활짝 피면 더 예뻐요. 이 해피포인트가.